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가 그 소품 하는 거 계속 알고 계시죠? 여러 번 올라갔어요. 이제 이번 영상도 목숨 숫자를 가지고 했는데 전서, 예서, 해서, 행서까지 올라갔고요. 이번 영상은 초서를 쓸 거예요. 자, 어떤 내용이냐면 목숨 숫자입니다. 자, 모든 인간의 욕구는 열심히 공부하고 일해서 돈 많이 벌고 출세하고 그리고 무병장수하는 데 목적을 두죠. 자, 돈 벌고 뭐 출세해도 명이 짧으면은 다 누리질 못하잖아요. 그래서 이 동양에서는 목숨 숫자를 크고, 이제 지금은 소품으로 작게 하는 거지만은 굉장히 크게 해서 비문에다가도 새기고 또 글씨로 써서 이 장식으로 해서 집안에 걸어 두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이렇게 이 목숨 숫자는 그런 의미로 써놨구나 하는 걸 아시면 돼요. 한자짜리 가지고 굉장히 멋있습니다. 자, 인간의 욕구는 뭐다? 잘 먹고 잘 살고 무병장수하는 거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이제 해보겠습니다. 자, 초서가 굉장히 멋있어요. 그렇죠? 이건 자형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지만은 뭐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놓고서 이 집안 우리 가족들의 건강을 기원하는 것도 좋겠죠. 자, 이제 여기다 이제 마무리로 이제 항상 도서라고 하는데 이제 언제 누가 썼다는 거를 표시를 해야 돼요. 그리고 도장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. 작품은. 작가 이름이 들어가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런 경우에는 도장을 옆에다 찍으셔도 되고, 도장이 여기다 찍고 여기다 찍고 여기다 찍고 이렇게 해서 작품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도 그 집안에 특히 뭐 부모님도 좋지만은 <laughs> 이게 해놓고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오랫동안 건강하게 사는 걸 기원하기 위해서 이런 작품 하나쯤 걸어 놓는 것도 장식성도 있고 의미도 있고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영상 보시냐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